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할리뉴스 김태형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를 소개하겠다라는 말은 따로 안하고 바로 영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차가 바로 이 차, 로우라이더 ST라는 차량입니다. 차는 22년도에 처음 출시되는 차량이고 실제로는 나왔던 차량일 수도 있어요. 로우라이더 S의 이제 변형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22년식 기준으로 얘네들은 바뀌었습니다. 엔진이 124 엔진에서 117 엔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력도 조금 더 좋아졌을 거고, 가장 기대되는 거는 일단 투어링들은 127 투어링이 있는데 얘네는 처음이에요. 예, 그래서 좀 더 가벼운 차량의 117 엔진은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실제로 제가 아직 시승은 못했습니다. 시승은 못했는데 로글 ST, 스글 ST, 그리고 CVO보다 더 잘 나가지 않을까, 더 재밌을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외관이 어떻게 바뀌었냐? 딱 봐도 티가 많이 나죠. 보통 클럽 스타일이라고 많이들 부르시는데, 클럽 스타일을 만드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 이제는 뭐 사제품 그리고 할리 옵션으로 굳이 이렇게 억지로 만들 필요 없다 라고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좌우로 새들백도 hard saddleback으로 달려있고, 그리고 앞쪽을 가시면 이렇게 우주선 모양의 페어링도 나옵니다. 예, 보면 둥근 것보다는 좀 각이 져 있고요. 각이 져 있는데 약간 에일리언 모양의 페어링이 장착이 됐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꽉 채워주는 느낌을 많이 줘서 저는 이 모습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괜찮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외관이 다 똑같죠. 새들백이랑 페어링 제외하고는. 근데 이 손님들한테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가, 일단 할리는 블랙 색상을 많이 찾는데 블랙 중에서도 블랙 없냐 라고 많이 물어보십니다. 근데 소프테일 중에서는 유일하게 로우라이더 S만 이 블랙 트림에 블랙이 나와요. 그리고 보시면 휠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브론즈 색상으로 되어 있지만 all black trim은 유일하게 로우라이더 밖에 없다. 그래서 블랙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차량이고, 드디어 짐을 실을 수 있는 소프테일이 또 하나 더 등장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쉽게도 얘는 1인승 시트입니다. 대신에 2인승으로 바꿀 수 있고, 실제로 2인승 시트에서 구변까지도 가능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전혀 동승하시는데도 상관이 없다.
그리고 계기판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탱크에 함께 붙어있던, 탱크 레일에 붙어있던 계기판이 없어지고 이렇게 로우라이더 ST 각인이 들어가고 riser 계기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riser 계기판이 약간 보기 불편하지 않냐 하시는데 한눈에 보여서 더 편해요. RPM 속도, 그리고 시간, 그리고 이런 장치들, 엔진 경고등이라든지 오일램프 등, ABS, 그리고 여기 차량 상태에 대해서도 바로 알 수 있고요. 요게 한눈에 보이니까 저는 오히려 더 편하던데요. RPM이랑 속도를 함께 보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점이 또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없던 게 하나 더 생겼습니다. 옆으로 가시면 크루즈 버튼이 생겼다. 사실 바이크 타는데 크루즈 기능이 필요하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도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있으면 나쁘지 않아요. 예, 국도를 타다 보면 차 없고 한적한 길에 계속 신호 없이 쭉 펼쳐나가는 길들이 있거든요. 이런 길들에서는 세팅해 주시고 편하게 그냥 핸들 조향만 해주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있고 없고의 차이는 있다고 생각해요. 예, 서비스로 우리가 크루즈까지 들어있는 차를 판매하고 있으니 그것도 또 좋은 이점이 되겠죠. 그리고 사실 아쉬운 부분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저도 나름대로 생각하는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제가 직접 한번 경험해 보고 오늘은 외관만 이렇게 살펴보는 걸로. 그리고 127 엔진 애들, ST 차종은 전부 다 heavy breather 흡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 이점이라고 하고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당길 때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저기서 이제 머플러 소리가 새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더 달릴 때 fun drive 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사실 차량가에서 이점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가가 3,690만 원입니다. 사실 얘가 팻보이랑 동일한 가격인데 엔진은 더 크고, 브레이크아웃이네요. 브레이크아웃보다 더 큰 엔진인데 이제 가격은 똑같고, 그리고 페어링도 달려있고, 그리고 saddlebag도 달려있다. 이런 면으로 봤을 때는 가격 측정 면에서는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브레이크아웃이랑 또 비교하시는 분들은 금액적으로 또 옵션적으로 또 비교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제동 능력도 나쁘지 않아요. 더블 디스크에 이제 floating 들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할리로 퍼포먼스를 얘기하는 건 웃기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 재밌게 탈 수 있다. 대기가 현재 너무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약을 해두시죠. 얘는 블랙도 그렇고 gunship gray 이렇게 두 가지 색상 나오는데 두 가지 다 너무 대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까지 이 차량이 저희 부산점에 있고 다시 다음 주 되면 창원점으로 가는데 연락주세요. 제가 요거 상세하게 또 상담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프로모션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할부 금융도 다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계약 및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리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